안녕하세요. 라마르 강동점 최진희 원장입니다. 오늘은 안 아프고 효과 좋은 새로 나온 리프팅인 다이아몬드 리프팅에 대한 얘기를 해보려고 해요. 다이아몬드 리프팅은 얼마 전에 소개드린 포텐자 장비가 업그레이드 되면서 나온 리프팅이에요. 포텐자는 침습적인 시술이었죠. 바늘이 얼굴을 찌르고 들어갔으니까요. 그런데 다이아몬드 리프팅은 비침습적인 시술입니다. 바늘이 얼굴을 찌르지 않습니다. 그래서 일상생활에 지장이 전혀 없어요. 그런데 기존에도 고주파 리프팅이 있기는 있었어요. 써마지, 올리지오, 인모드 이런 것들이 있었는데요. 써마지와 올리지오는 많이 뜨겁고 아픈 느낌이 조금 있었고요. 인모드는 피부가 약하신 분들은 멍이 조금 드는 경우가 있어서 일상생활이 바로 가능하지 않은 경우도 있었습니다. 그런데 다이아몬드 리프팅은 일상생활에 전혀 지장이 없기 때문에 당일날 소개팅을 나가도 전혀 문제가 없어요. 다이아몬드 리프팅의 또 다른 특징은 리프팅 효과가 강력하다는 것인데요. 그 이유는 monopolar 고주파와 bipolar 고주파가 교차로 조사되기 때문이에요. monopolar 고주파는 피부 깊숙이 조사되고요. bipolar 고주파는 얕은 층에 조사가 돼서 피부 탄력이랑 모공에 좋아요. 우리가 운동화 끈을 묶을 때 운동화 끈 위쪽만 묶으면 금방 끈이 풀리잖아요. 그거와 마찬가지로 피부 표면만 리프팅을 하면 금방 효과가 떨어지게 되거든요. 그런데 monopolar와 bipolar를 동시에 해서 깊은 층과 얕은 층을 탄탄하게 해주면은 그 효과도 오래가고 효과도 아주 좋습니다. 그럼 제가 직접 시술 받아보도록 할게요. 시술 직후에도 붉은기나 붓기가 없고 효과가 즉각적으로 보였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 안녕.